스페셜 어택 안 뽑냐고요? 뽑아 뽑아야죠. 음. 어, 근데 뭐 뽑을 때까지 막 계속 할 건 아니고요. 맛보기로 조금만 할 겁니다. 조금만. 갑니다. 뭐 기대는 안 하지만 어, 재미로 요러다 나오면 대박이고 아님 말고. 스페셜 어택은 이번에 역대급으로 싸게 나온 거 아닌가. 아, 뽑아야 근데 싼 거 아니에요? <laughs> 이게 몇 번 만에 뽑아야 본전치기 하는 건가? 아니면은 몇 번을 넘어가야 손해인 건가? 어, 금방 끝나겠는데? 벌써 다섯 번밖에 안 남았어요. 자, 네 번 남았습니다. 세 번. 근데 요거는 네, 일 퍼센트예요. 요거는 너무 깊어지면 좀 빡세서 돈이 많이 빨려가지고 그냥 재미로 이렇게 그 있잖아요. 그냥 오천 원짜리 로또 사놓고 안 될 걸 알지만 일주일 그냥 기다리는 것처럼 그냥 재미로 그냥 <laughs> 열한 번만 도전해보는 거죠. 음. 안 됐어요. <laughs> 자, 열한 번이 요렇게 순식간에 날라갔습니다. 진짜 찐막으로 한 번만 더 하고 안 한다 이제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음. 아, 오늘의 마지막 콘텐츠 시원하게 하고 갈게요. 음, 아까 열한 번 도전했고요. 지금 열한 번 또 도전합니다. 총 스물두 번 도전하는 거예요. 진짜 찐막입니다. 요거 하고 안 해요. 음, 안 해요. 요거 하고 안 할 거야.
아, 명코 십일만 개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, 여러분. <laughs> 명코 십일만 개. 아, 십일만 개가 아니지. 만 천 개네. <laughs> 다섯 번 남았습니다. 세 번 남았어요. 음... 라스트 일 퍼센트예요. 자, 실패.
Two days later.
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딱 한 번만. 음. 어차피 삼 세판이라고 했잖아요. 두 번 했으니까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봅시다. 맞아 있다고요? 아, 감사합니다. 말씀만이라도. 아, 실패하면 명코 천 개. 아, 맞네. <laughs> 아, 그런 의미로 명코 모으려고 한다고? <laughs> 아, 어이가 없네. 자, 요거 하면은 서른세 번째, 서른세 번 도전하는 거예요. 어. 열한 번씩 두 번 했고요. 이번에 세 번째 하는 겁니다. 아, 복수왕님 탓을 왜 해요? 그냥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. 사십사 번은 돼야 된다고? 그럼 한 번 더 사라는 거네. <laughs> 아, 이 소리가 먼저 뜨는 게 싫다. 소리가 여섯 번 남았습니다. <clears throat>
마음만 싱글님 슈퍼챗 만원 감사합니다. 그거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. 저도 한 삼십만 원 씀.
<laughs> 아, 삼십만 원이면 몇 번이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육십육 번 도전하셨네? 냅둬요, 명코 모으려고 하는 거임. <laughs> 아씨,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뽑고 싶어지는데. 뽑아서 배 아프게 하고 싶은데. 자, 네 번 남았습니다. 박진우님, 어서오세요. 떠라. 심스님 배 아프게. 뭐야? 깜짝이야. 나 소리가 뭐지 방금? 성공하려다가 마른 것 같은데? 아니 왜 소리가 안 나? <laughs> 나 소리가 뜬 줄 알았어. <laughs> 어, 깜짝 놀랐네. 소리가 안 나와가지고 뜬 줄 알았네 진짜. 그 리모컨 건든 거 아니야 이거? 두 번 남았습니다. <laughs> 만약에 제가 이 두 번 안에 뽑잖아요. 어, 심스님 뽑으려고 과금 엄청 할걸. <laughs> 심스님을 위해서는 안 떠야 돼. <laughs> 라스트. 곱창이여 뽑히거라. <laughs> 음, 아 근데 느낌이 나쁘지 않은데.
I got nightmares in my head, I fear that the thoughts build up until I can't hear, that my mind fills up into a creature.
<laughs> 진짜 찐마. 어, 심스님도 마흔네 번 했다니까 나도 마흔네 번 해봐야지. 아 진짜. 아, 이런 거 왜 나와가지고. 에이, 아 정말 짜증나게 하네. 혼나야 정신 차리지. 나 같으면 좋겠다. 어, 형수님한테 말해도 돼요? 심슨 형님? 지금 게임도 몰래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. 음, 저는 그래도 <laughs> 십일만 원에 딱이 안 돼요? 아 제발 제발 뽑아서 심스님 배 아프게 쩔었다. <laughs> 우후 미쳤다리.
<laughs> 자, 서른, 아니지, 몇 번 만에 뽑은 거야? 어, 서른네 번 만에 뽑았네요. 서른네 번 만에. 아, 아유, 홍초보님 감사합니다. 야, 서른네 번 만에 됐어. 이 정도면은 선방이죠. 잘 뽑은 거죠, 여러분?